이천십팔 년 겨울 부산의 한 오피스텔. 편의점 알바를 하던 김민우 가명은 매일 새벽 세 시에 퇴근했다. 그날도 평소처럼 지하 주차장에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십일 층 집으로 올라가고 있었다. 문이 닫히려는 순간 "잠깐만요." 모자를 깊게 눌러쓴 중년 남자가 탔다. 별 생각 없이 십일 층 버튼을 눌렀다. 엘리베이터 안에는 둘뿐. 숫자가 올라가는데 이상하게도 아무도 버튼을 안 눌렀는데 칠 층에서 멈췄다. 띵 문이 열렸지만 아무도 없었다. 그런데 그 남자가 갑자기 "여기서 내려야지" 라고 중얼거렸다. 김민우는 웃으며 말했다. "아, 십일 층 아니셨어요?" 남자는 대답하지 않고 문이 닫히자마자 갑자기 김민우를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다. "방금 거기 누가 타지 않았어요?" 순간 소름이 확 돋았다. "네? 우리 둘뿐이었잖아요." 남자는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. "아니요. 문 열릴 때 당신 뒤에 어떤 여자가 같이 탔어요. 근데 버튼도 안 누르고 바닥만 보고 서 있었어요." 엘리베이터는 이미 십 층을 지나고 있었다. 김민우는 뒤를 돌아봤다. 아무도 없었다. 띵! 십일 층 문이 열리자 그 남자는 미친 듯이 뛰쳐나가며 말했다. "절대 뒤돌아보지 말고 집 문 열기 전까지 말도 하지 마세요." 김민우는 무시하고 자기 집으로 갔다. 현관문을 열려는 순간 자기 뒤에서 아주 천천히 여자의 목소리가 들렸다. "왜 안 눌러줘?" 며칠 뒤 씨씨티비를 확인했는데 엘리베이터에 탄 건 김민우 혼자뿐이었다. 그날 모자를 쓴 남자는 존재하지 않았다..